캄보디아에서 발생한 취업 사기와 납치, 감금 사건의 여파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 피해자 대부분이 이십, 삼십 대 청년층이어서 지금 대학가도 긴장 상태인데요. 한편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유혹에 캄보디아로 넘어가 범죄 조직에 가담했던 한국인 일부가 국내로 송환돼 무더기로 구속됐습니다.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한국 대학생들과 청년들을 범죄에 빠뜨리고 있는 캄보디아 사태, 그 법적 쟁점은 무엇인지 조정희 형사전문 변호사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 주말 이 캄보디아 범죄 조직에 가담했다 현지에서 체포 구금됐던 한국인 육십여 명 정도가 국내로 송환이 됐습니다. 지금 이들에 대한 처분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현재 송환된 피해자들 대부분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발부된 상태고요. 이제 구속 상태에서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 구속영장 발부를 위해서는 범죄 혐의가 상당해야 되고 동시에 일정한 증거가 없거나 증거인멸의 우려 또는 도주 우려가 있는 경우 중 최소 하나에 해당해야 되는데요. 일단 지금처럼 그 송환된 피의자의 대부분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발부된 건 이들이 모두 이번 범죄에 능동적으로 가담하는 등의 범죄 혐의가 높다는 점이 인정된 겁니다. 그리고 송환된 피의자들의 경우 이미 해외 범죄 조직에 가담했던 전력이 있고 상당수가 자발적으로 출국해서 범행에 가담한 정황도 있다 보니 이러한 점에서 도주 우려도 인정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피싱 범죄 특성상 디지털 증거들을 삭제할 가능성이 높고 다른 공범들과의 연락 가능성, 피해자나 증인, 증인에 대한 접근 가능성 등도 높다고 판단돼서 이렇게 대부분의 피해자들에 대해서 구속 결정이 내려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나오는 보도를 보면 일부 가, 이 가담자들은 감금이나 폭행 같은 강요에 의한 범죄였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정되려면 어떤 증거가 필요할까요?
네, 아무래도 감금과 폭행으로 입은 신체적 흔적들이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지 범죄단지 내에 설치되어 있었던 씨씨티비 영상들이 확보된다면 이 역시 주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탈출을 시도했던 기록, 목격자의 증언, 협박 메시지, 녹취록 등도 좋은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증거까지는 아니더라도 본인과 동료들의 일관된 진술이 있고 그러한 진술이 수사 과정에서 파악된 범죄 체계나 조직 관리 방식과 일치하는 부분이 많다면 마찬가지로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범죄가 발생한 지역은 캄보디아인데 피해는 뭐 국제적으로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경우에 우리 법으로 처벌하는 게 문제는 없을까요?
네, 일단 국내로 송환된 한국 국적의 피해자들, 피의자들의 경우 우리 형법이 속인주의를 보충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형법에 따라 범죄가 성립되고 처벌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캄보디아 현지에서 한국을 상대로 범행을 한 외국인들인데요. 일단 우리 형법이 보호주의를 채택하고 있어서 외국에서 이루어진 외국인의 범죄도 그로 인한 피해자나 자금이 한국과 연관된 경우에는 우리 형법이 적용됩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캄보디아 당국에서 외국인 범죄자들을 한국으로 송환하는 걸 거부한다면 그때는 우리 관할권을 행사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대신 만약 캄보디아 당국에서 범죄자들에 대한 송환을 거부하면서 적극적인 수사와 재판 절차도 진행하지 않는다면 그때는 보충성 원칙에 따라서 국제형사재판소의 개입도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이번에 대규모 범죄 조직의 실태가 드러났고 그 여파가 국제적으로도 상당한 만큼 국제형사재판소의 개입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되는 사안으로 보입니다.
네, 결국은 이 책임을 따질 때 얼마나 자발적이었냐, 혹시 강요에 의해 이루어진 행위는 아니었을까, 이게 쟁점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실제 처음 캄보디아로 갔을 때는 이게 고수익 아르바이트 정도로 알고 갔다가 현지에서 뭐 납치, 감금, 폭행으로 이어지면서 또 이 범죄를 강요받기도 하는 사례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처벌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됩니까?
네, 그 일단 고의를 판단하는 건 각 행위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초기에 자발적으로 범행에 가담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책임을 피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이후에 강요나 폭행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더 큰 범죄를 계속하게 된 부분에 한해서는 책임이 조각돼서 처벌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양형에 고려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이 전문가들이 한결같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드러난 범죄는 아마도 빙산의 일각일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장기적으로 이 캄보디아와 상설 공조 장치가 필요해 보이는데 보완할 점이 있겠습니까?
예, 그 사실 이번 사태를 통해서 캄보디아의 상상 이상의 대규모 범죄 조직이 국제적 규모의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실태가 밝혀졌고요. 캄보디아 내 다른 지역이나 다른 국가에도 이러한 범죄 조직이 존재할 가능성도 확인됐습니다. 따라서 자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조직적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서는 캄보디아를 비롯해서 범죄 조직이 활동하고 있을 걸로 의심되는 국가들과의 공동수사팀, 즉 제이아이티의 결성, 그리고 현지 K데스크 등의 상시적 대응 조직이 설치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법 조약의 측면에서는 이번 캄보디아 사건을 예로 들면 한국은 이천십일 년에 체결된 한 캄보디아 범죄인 인도 조약에 따라서 대학생 살해 용의자인 중국인 세 명에 대한 인도를 요청할 수는 있지만 그 수용 여부는 캄보디아의 재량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송환 의무를 강화하는 쪽으로 개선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강력범죄의 피해자가 한국인이거나 한국을 대상으로 하는 대규모 범죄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해당 용의자에 대해서는 한국에 송환하도록 강제성을 강화하는 방향의 국제조약 체결을 시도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뭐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정부도 나서고는 있습니다. 뭐 고-, 교육부는 지금 대학들의 공문을 보내서 뭐 각 대학들이 해외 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취소하고 있다고도 하고요. 외교부는 캄보디아 일부 지역에 이 사 단계 여행 금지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거 어기면 법적으로도 처벌을 받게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여권법에 따라서 여행금지 지역으로 지정된 국가나 지역을 방문하거나 체류할 경우에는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영주, 취재보도, 긴급한 인도적 사유, 공무 등 불가피한 경우에는 외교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서 방문이 가능합니다.
네, 일단은 뭐 해당 지역에는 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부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이 불법 광고도 중요한 부분인데 이걸 차단하는 건 당국의 역할이기는 하지만 또 에스엔에스나 온라인을 통해서 또 범죄 확산의 통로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플랫폼 사업자에게 책임을 물을 방법은 없는 걸까요?
네, 그 정보통신망법상 범죄를 목적으로 하거나 교사 또는 방조하는 내용의 정보에 대해서는 방통위에서 플랫폼 사업자에게 삭제 차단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과태료 부과 또는 상황에 따라서 형사처벌까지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행 법제하에서 단지 플랫폼이 범죄 실행 및 공모수단이 되었다 해서 그것만으로 플랫폼 사업자에게 직접 책임을 묻거나 제재하기까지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피해자 중에 뭐 대학생이라든지 뭐 젊은 청년들이 너무나 많은데 이 더는 범죄 희생양이 되지 않도록 더 늦기 전에 종합적인 대책이 나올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변호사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